인천이 꿈꿔온 프리미엄 주거타운의 탄생. 쾌적한 자연, 특별한 도심 인프라, 이 모든 걸 누리는 특별한 프리미엄 라이프. 이제 당신의 일상이 됩니다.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자이와 앞선 기술력의 쌍용건설이 함께 선보이는 고품격 주거 명작. 주안이 꿈꿔 새로운 랜드마크를 완성하는 주안파크자이더플래티넘입니다. 주안파크자이더플래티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의 원도심 재생사업의 중심 주안 3구역에 들어서는 2054세대 브랜드타운으로 도시의 풍경을 바꿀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미추홀의 중심 생활은 물론 한 걸음에 누리는 쾌적한 공세권으로 도시와 공원이 하나 되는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안파크자이더 플래티넘에서는 당신이 꿈꾸던 그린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으로 펼쳐진 1만 1천여 평의 미추홀 공원은 물론 문학산과 승학산의 관교공원까지 자연을 가까이에서 누리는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인하로, 제2경인고속도로, 문학 IC 등 주요 도로가 인접해 있어 인천 도심은 물론 서울과 수도권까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쾌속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주안역의 서울 1호선과 인천 2호선, 그리고 수인역은 물론 GTX B노선 인천시청역도 계획되어 있어 사통팔달의 빠르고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주안파크자이더플래티넘은 미추홀의 완성된 생활권을 누리는 프리미엄 인프라로 특별한 일상에 풍요로움을 더합니다. 인천 남부 종합시장, 신기시장 등 편리한 도보권 인프라는 물론 롯데백화점, 인천종합버스터미널 등 미추홀 중심 상권과 인하대병원, 길병원, 인천사랑병원으로 의료 인프라까지 문화와 쇼핑, 행정과 의료 인프라 등 미추홀 중심 생활권의 풍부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우리 아이들의 꿈을 키울 수 있는 탁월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학초, 학익여고, 인주중, 인하사대 중고교 등을 도보로 누리는 안심학세권으로 우수한 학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천시 원도심 재생사업의 중심인 미추홀구 주안파크자이더플래티넘이 도시의 변화를 완성합니다. 대단지, 교통, 공원, 투자 프리미엄까지 특별한 미래가치로 완성한 마지막 기회. 변화의 가장 앞선 자리에서 만나는 대단지 브랜드 주거타운으로 자부심을 높일 고품격 랜드마크를 선사합니다. 가장 앞선 생각으로 주거문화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 주안파크자이더플래티넘은 가장 완벽한 주거 공간을 완성합니다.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배려한 다양한 형평의 고급스러운 구조와 플러스 공간은 생활의 여유를 더하는 주안파크자이더 플래티넘만의 혁신적인 설계입니다. 공원, 교통, 생활 인프라, 교육, 미래가치, 그리고 자이와 더 플래티넘의 브랜드 프리미엄이 더해져 당신이 원하던 특별한 일상을 선물합니다. 주안이 꿈꿔온 도시와 공원이 하나 되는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리는 고품격 주거 명작. 주안 첫 번째 대단지 브랜드 주거타운의 완성. 주안파크자이더 플래티넘에서 당신이 꿈꾸던 새로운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려보세요.